계시록 십삼 장입니다. 십삼 장이 지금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어, 그 중에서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오늘 하기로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오늘 또 월요일 아버지 나름대로 어, 일터에서 또 제가 맡은 일에 대해서 부지런히 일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어, 비록 우리가 장차 셋째 하늘에 가는 것이 소원이지만 이 땅에 발붙이고 있는 동안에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주의 지켜주시옵소서. 만나는 자들에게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입니다. 어, 짐승이라는 것이 그 계시록 사 장에 볼 것 같으면 어, 칠 절이죠. 어, 사자, 송아지, 또 사람, 날아다니는 동, 독수리. 거기는 이제 셋째 하늘에서는 어, 온 어, 우주의 어, 피조물을 대표합니다. 피조물들을 뭐, 어, 짐승, 가축, 또 사람, 이런 조류 이런 걸 대표하는 것이고, 어, 이제 십일 장에 나와 있는 그 짐승은 우리가 다니엘서에 보면 나오지 알죠. 그 사자, 곰, 표범, 어, 이런 그 마귀를 상징하는 어, 이런 짐승인데, 짐승은 뭐라고요? 사람입니다. 사람. 짐승은 사람이라 그랬어요. 어, 그 육육육 표를 주는 사람도 사, 사람이에요. 사람인데 거짓 대언자입니다. 거짓 대언. 거짓 대언자 누가 나와가지고 육육육 표를 받게 하는 거예요. 어, 그 제가 얘기했어요. 우리 한국 교회에 큰 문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냥 일단 잡아떼는 거 뭐예요? 어, 성령해방죄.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성령해방죄라고 하는 거예요. 또 뭐 이상한 거 나타나면 육육육 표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것이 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성령해방죄 또 육육육 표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그 어? 전행하려고 그러죠. 전행. 그냥 그것 가지고 입을 막으려고 하는 사람들. 심지어 저 같은 사람한테도 저한테도 성령해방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그러니 성령해방죄가 뭔지도 모르면서. 여기 짐승입니다. 짐승은 사람이에요. 사람. 그런데 네 왕이라고 그랬어요. 고로 어, 이에 네 큰 짐승은 땅에서 일어날 네 왕이라 하는데 왕노릇을 한다는 말이에요. 계시록 십칠 장 팔 절 보면 내가 본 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앞으로 바닥 없는 구덩이에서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은 있었고 여섯 번째 지금 있으나 하나는 잠깐 나와서 그가 부상을 입었더니 여덟 번째, 일곱 여덟 번째가 갔다는 거. 그 짐승은 뭐다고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이 절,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멸망의 아들, 그 짐승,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에 대한 얘기하는 거예요. 죄의 사람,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 근데 마귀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어, 자신의 처소에 갔다고 그랬어요. 자신의 처소. 사도행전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바닥 없는 깊은 구덩이로 갔어요. 누구라고 제가 알려드렸죠? 어, 자기 때에, 자기 때에 이자는 뭐예요? 어, 자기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자신은 하나님이라고 선포할 거란 말이에요. 이들이 어, 두 증인을 죽인다는 말이에요. 어, 칠 절입니까? 그가 모든 족속과 언어와 민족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어요. 다니엘서 칠 장 삼 절 뭐예요? 바다, 바닥에, 바다에서 올라왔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뭔 바다에서 올라오고 땅에서 올라오냐? 지구 아닙니까? 지구인데 지구 속에 땅이 있어요. 땅이 있습니다. 여기는 첫째 하늘. 바다가 덮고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는 땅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올라오는 짐승은 뭐예요? 이렇게 올라오죠. 그럼 바다를 거쳐서 올라오잖아요. 이건 땅이에요. 이건 땅. 이건 땅이에요. 근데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바다잖아요. 여기 바다. 바다. 그러니까 땅 속에서 바다를 거쳐서 올라온단 말이에요. 근데 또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있고, 그리고 이 바다는 어디냐? 지중해란 말이에요. 지중해. 지중해. 지중해 밑에는 뭐가 있어요? 지중해 밑에 들어가면 땅이 있잖아요. 바닥이 있잖아요. 거기서 올라온단 말이에요. 다니엘서 칠 장에 볼 것 같으면 거기 뭐 제가 했습니다. 아, 칠 장 사 절에 보면 첫째 짐승은 사자 같으면 독수리 날개, 둘째 짐승은 곰 같고, 셋째 짐승은 표범 같다고 그랬어요. 음, 근데 넷째 짐승은 다 지금 로마라고 그래요. 구십구 퍼센트가 로마라고 그럽니다. 저는 넷째 짐승 로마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로마는 셋째 짐승이에요. 장차 일어날 네 왕이라고 그랬어요. 장차. 다니엘서에 제가 했어요. 그러면 어, 지금 다니엘이, 다니엘이 바벨론 포로로 돼 있어요. 바벨론 포로로. 근데 장차 일어날 대왕이면 바벨론은 포함을 안 시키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입니다. 여러분 아세요? 다니엘서. 제가 또 언제 다니엘서를 강의를 할 겁니다. 쭉 강론을 할 건데, 자, 사자. 그냥 어렵게 안 할게요. 지금 어디에 살고 있어요? 어, 바벨론에 살고 있죠. 다니엘이 예언을 해요. 꿈을 보고. 장차 일어날. 그럼 여기서부터가 되죠. 첫째가 바벨론, 페르시아. 장차 일어날 대왕이니까 두 번째 그리스, 세 번째 로마, 네 번째는 몰라요. 이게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삼 년 반짜리 통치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에 서서 장차 일어날 하나, 둘, 셋, 네 번째. 근데 전부 계시록 강의하는 사람들 이거 여기부터 하는 거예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그러니까 로마를 넷째로 여기는 거예요. 어, 내가 무슨 뭐 박사학위도 없고 내가 그런다고 그래서 어디 그럴싸하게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공부 많이 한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따라가는 거야. 아무 의심 없이. 어떻게 돼 있다고요? 다니엘서 칠 장 십칠 절. 이 된 큰 짐승은 땅에서 일어날 대왕이라. 땅에서 일어날 대왕. 그럼 뭐예요? 하나, 둘, 셋, 네 번째가 요한계시록 칠 년, 삼 년 만이 맞죠. 근데 이제 이걸 로마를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로마 이미 지나간 걸로 요한계시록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자, 일 절 봅시다. 벌써 지나갔어요. 내가 바다의 모래에 서서 바다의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한 짐승이 일어나더라. 사람이에요. 그의 뿔들 위에는 열 개의 관이 있고 머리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이 있더라. 됐어요. 열, 일곱 머리 열 뿔을 가졌다고 그러는데 뿔들 위에 열 개의 관이 있다고 그러네요. 그런데 앞에 보니까 십이 장에 보면은 어, 그 거기는 이제 여긴 지금 적그리스도예요. 근데 십이 장에는 어, 용이거든요. 용은 어떻게 해요? 어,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졌는데 머리들 위에 일곱 개의 관이 있어요. 머리들 위에 일곱 개의 관. 이건 뿔들 위에 열 개의 관이 틀립니다. 근데 신천지 하는 거 보면 뭐 이거 뭐 두 개를 같이 보더만. 신천지는 좀 수준은 저기 하고 아주 그 어, 그거 보시고, 아, 참 할 게 많은데 시간을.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에요. 다니엘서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 그가 이같이 이르되 넷째 짐승은 땅 위에서 넷째 왕국이 될 텐데 이 왕국은 모든 왕국과 달라서 온 땅을 삼키고 짓밟아 산산조각 낼 것이요. 또 이 왕국에서 나온 열 뿔은 앞으로 일어날 열왕이에요. 됐죠? 계시록에. 여기 지금 다니엘서를 제가 읽고 있어요. 그들 뒤에 다른 왕이 일어날 텐데 그는 먼저 있던 자와 다르고 또 새 왕을 정복하리라. 또 그가 지극히 높으신 이를 대적하려고 엄청난 말을 하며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지치게 하고. 엄청난 말은 뭐예요? 내가 하나님이라는 걸. 또 성도를 지치게 한다는 건 뭐예요? 유대인들의 소망을 꺾어버린 거죠. 유대인들은 그동안에 그토록 메시아를 기다리는데 또 때와 법을 바꾸려고 생각할 것이며 삼백육십 일 체계를 바꾸려고 그러고 어, 모든 절기를 바꾸려고 할 것이며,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에 관한 얘기예요. 그들은 한때와 두때와 반때까지 그의 손이 주어지리라. 그의, 그는 적그리스도. 한때와 두때와 반때 삼 년 반이에요. 그러니까 다니엘서하고 요한계시록은 똑같아야 한단 말이에요. 매치가 돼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신천지 이만희는 칠십일 회를 갖다가 어, 누굽니까? 뭐 신현옥 강사가 물어보니까 뜨악했다는 거 아니에요. 다니엘서를 몰라요, 이만희는. 어, 자, 넷째 왕국. 아까, 아까 제가 설명을 했어요. 어, 이것은 앞으로 일어날 열왕, 열왕이다. 음. 일 절 설명을 했고, 자, 이 절 갑시다. 이 절, 내가 본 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의 발은 곰의 발 같으며 그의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 권능과 자기 자리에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다니엘서에 보면요, 지금 여기서는 표범, 곰, 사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내가 본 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발은 곰의 같으며, 아, 진도가 좀 늦어도 좀 해드리고 가야겠네. 어떻게 설명을 했어요? 다니엘서에 그 신상을 보는데 이렇게 돼 있죠. 머리는 금이요, 가슴은 은이요, 배는 동이요, 넓적다리는 철이요, 그 다음에 발가락과 발은 철과 진흙이 섞이지 않은 모습, 이런 모습인데, 저 뭘 설명하려고 그랬어요? 어. 여기를 봐요. 그 여기는 금은 표범. 그러니까 첫째 짐승은 표범, 둘째 짐승은 어, 저, 저, 아니야, 사자. 죄송합니다. 사자, 그 다음에 곰, 표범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사자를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아니단 말이에요. 여기가 사자란 말이에요. 여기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 여기가 페르시아. 여기가 그리스. 여기가 로마. 그 다음에 여기가 계시록의 적그리스도 통치란 말이에요. 근데 아까 말한 대로 목사님들은, 다른 목사님들은 요걸 지금 넷째 짐승으로 본단 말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이게 넷째 짐승. 그래서 이게 적그리스도 아니단 말이에요. 장차 일어날 대왕이라고 하니까 이건 빼야죠. 이게 첫 번째, 이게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이게 네 번째인데, 자, 여기 첫 번째가 사자가 돼야겠죠. 두 번째가 곰, 세 번째가 표, 네 번째가 괴물 같은 것인데, 여기서는 지금 뭐예요? 표범, 곰, 사자식으로 설명을 했잖아요. 이 절에 내가 본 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다음에 그의 발은 곰의 발 같으며 그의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다니엘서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사자, 곰, 표범 이런 식으로 했죠. 근데 계시록에서는 역순으로 했다. 삼 절 같은 내용이란 말이에요. 같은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요. 또 내가 보니 그의 머리들 중에 하나가 상처를 입에 죽, 죽게 된 것 같았는데 그의 치명적인 상처가 닿음에 온 세상이 놀라며 그 짐승을 따르더라. 그 마지막 때 열 발가락 있죠. 여기 열 발가락은 열 개 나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열 손가락이 아니라 열 개 발가락은 나라를 얘기하는데 세 개가 부러지면서 다시 하나가 나는데, 하여튼 그 다음에 하기로 하고, 자, 근데 그의 머리들 중에 하나가 상처를 입어서 죽게 된 것 같은데 그의 치명적인 상처가 나음에 온 세상이 놀라며 그 짐승을 따르더라. 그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죽어요. 거의 죽어. 죽을 정도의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는데 다시 살아나니 온 세상이 그 짐승을 따라요. 누구예요? 적그리스도. 근데 어, 예수, 마귀의 삼위일체를 내가 설명을 했죠. 사람은 혼과 영과 몸이 있어요. 하나님은 성부 되신 우리의 혼, 성자 되신 우리의 몸, 성령 되신 우리의 스피릿, 영인데 마귀도 흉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성부를 닮은 용, 그 다음에 성자를 닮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적그리스도, 그 다음에 성령을 닮은 땅에서 올라온 짐승, 어, 대언자 하는데 예수님을 흉내내는 그 적그리스도가 거의 죽었다가 살아나. 이건 뭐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흉내내는 거예요.
하박국 삼 장 십삼 절 주께서 주의 백성의 구원을 위해 곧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을 위해 나가서 그 사악한 자 입에서 그 기초를 목까지 드러내심으로써 그 머리를 상하게 하셨나이다. 스가랴 십일 장 십칠 절 그 양떼를 버리는 우상 목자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여기 또, 또 할 얘기가 또 있는데 이게 아이돌입니다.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임하리니 그의 팔이 깨끗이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완전히 어둡게 되리라 하신다. 이게 지금 적그리스도의 모습이에요. 어찌됐건 그 치명적인 상처가 다음에 온 세상에 그 짐승을 따라요. 기적을 보여준 거예요. 기적을. 그 어, 뭡니까 어, 출애굽 때가 얀네와 얌브레 있죠. 그들도 모세가 하는 기적을 다 보이잖아요. 생명체도 만들어내요. 마귀는 생명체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그 땅 속에 메뚜기 떼가 올라오고 여러 가지 이역의 군대, 그것은 마귀의 군, 어, 생명체예요. 자, 음, 아까 사 절 합시다. 그들이 그 짐승에게 권능을 준 용, 용에게 경배하고, 아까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에게 권능을 줍니다. 용이. 그 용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한테 권능을 주려고 그랬어요. 예수님한테 내가 이 온 세상을 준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no 했잖아요. 그런데 그 권능을 용에게 주고, 아, 자, 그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주고 경배하게 한단 말이에요. 경배하게 한대. 그래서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그와 전쟁을 하겠냐? 최고, 최고가 된다면 감히 대적할 자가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냥 묵인하신단 말이에요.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아직 육육육표는 현재 출현하지 않았어요. 요한계시록 때. 그러면 지금, 지금이 코로나 백신이 육육육표라면 지금 세계 으뜸가는 세계 말 한마디 딱 그 사람의 정복을 시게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육육육표가 나오는 건데 무슨 코로나 백신이. 아, 자, 누가 그와 전쟁을 하겠느냐. 음, 그 바알이 했던 것처럼, 바알에게 다 경배했던 것처럼 모든 사람이. 오 절 또 용이 그에게 큰 것을 말하며 큰 것들을 말하며 신성 모독하는 입을 지고 마흔두 달 동안 지속할, 권, 지속할 권능을 주매. 내가 이 얘기를 많이 했어요. 큰 것들을 말하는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거. 감히 개역성경에 참람한 것을 말하며 신성 모독하는 입을 지고 하나님을 저주하고 우리, 우리를 셋째 하늘에 올라가는 우리를 저주하고 마흔두 달 동안 지속할 권능을 주매. 삼 년 반 동안 적그리스도가 온전히 통치한단 말이에요. 육 절 그가 입을 벌려 하나님을 대적하며 모독하되, 아까 신성 모독하는 거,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성막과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모독하더라. 우리 하나님과 우리 셋째 하늘에 거하는 우리를 모독한다는 말이에요.
이 땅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하늘에 거하는 자들, 우리는 없어 지금 이 땅에. 저 여기 땅에 있는 것은 지편이야. 지편, 그 마귀, 마귀편. 무슨 환난 통과한다고 여기 있다고 그래 자꾸. 칠 절 그가 아까 나오잖아요. 나오잖아요. 그분의 이름과 그분의 성맞고 하늘에 가는 자들. 셋째 하늘에 우리는 다 가 있다고. 칠 절 또 그가 성도들과 전쟁하여 그들을 이기는 것을 허락받고. 야, 이 성도들이 있잖아. 칠 절에. 이거 성도들은 뭐예요? 거룩한 무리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음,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땅에. 로마서 십일 장, 십이 장을 읽어보시라고요. 모든 족속과 언어와 민족을 다스리는 권능을 받았으므로. 그러니까 여자의 씨 중에서 남은 자죠. 도망가지 못한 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다 도망가라고 하는데 도망가지 못한 자들. 어... 자, 다니엘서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일 절부터 읽을까요? 내가 보니 바로 그 뿔이 성도들과 싸워 그들을 이겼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짓밟는단 말이에요. 이 이십삼 절 그가 이같이 이르되 넷째 짐승은 땅 위에서 넷째 왕국이 될 터인데 이 왕국은 모든 왕국과 달라서 온 땅을 삼키고 짓밟아 산산조각, 완전히 정복한단 말이에요. 다니엘서 팔 장 십일 절에 참으로 그가 그 군대의 통치자 이르기까지 자신을 높였으며 그로 말미암아 날마다 드리는 희생물이 제거되고 예루살렘 성전에 제사를 못 드리게 하나님께 그분의 성소가 있는 것이 허물어졌더라. 성소를 허무른단 말이에요. 음. 아까 저기 다니엘 칠 장 이십오 절 그가 지극히 높으신 이를 대적하려고 엄청난 말을 하며 지극히 아까 아까 읽었죠? 참람한 말을 한다는 거. 다니엘서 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육십이 일의 뒤에 메시아가 끊어질 터이나 뒤에 읽어볼게요. 그가 그 일에 한중간에 희생물과 봉헌물을 그치게 하며 제사를 못 드리게 하고 또 가증한 것들로 뒤덮게 하여 심지어 완전히 끝날 때까지 그것을 황폐하게 할 것이요. 성전을 허문단 말이에요. 됐습니까? 팔 절이에요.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일 절. 자, 날마다 드리는 희생물을 제거하며 황폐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우는 때로부터 언제까지? 천이백구십 일. 천이백육십 일인데 이거는 삼십 일인 이제 청소하는 기간이 또 있어요. 한 달을. 팔 절. 땅에 거하는 모든 자들 곧 세상에 창건 이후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자들이 그에게 경배하더라. 아, 이것도 여기를 해드려야 하는데 누가 엊그저께 자매님이 물어봤어요. 보면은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됐다 기록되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어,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삼 절 보면요.
어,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름은 주의 책에 기록되어 있다가 범죄할 때 지워집니다. 이스라엘은 민족적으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냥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스라엘을 할례를 받고 할례를 받아요. 그럼 무조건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들은 생명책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언제 끊어져요? 율법이 지켜지지 않고, 율법을 지키지 않고 그들의 명령을 어겼을 때 생명책에서 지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한꺼번에 어, 어, 예를 들어서 이백만이 출애굽했잖아요. 그들이 한꺼번에 이백만이 기록됐다가 명령을 지키지 않는 자들은 다 이름이 삭제되는 건데, 우리는 뭐예요? 구원받은 날에 서로 다 틀리잖아요. 우리는 생명책에 개별적으로 딱딱딱딱 기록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절대 지워지지 않는 거. 경륜이 달라요. 왜? 유대인들한테는 완전한 속죄가 없어요. 완전한 속죄가. 완전한 속죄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이게 완전한 속죄지, 그들이 유대교는 뭐예요? 그냥, 그냥 발을 씻는 정도예요. 발을 씻는 정도. 근데 우리는 목욕한다는 말이에요. 목욕한 사람은 더 이상 필요가 없느니, 그들은 발을 씻었기 때문에 계속 씻어야 하는 거 알아들을지 모르겠어요. 음, 그런 겁니다. 어, 우리는 어, 자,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읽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복음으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기록이 돼요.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들이 너희에게 굴복하느니 이 일로 기뻐하지 말고 오히려 너의 이름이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으므로 기뻐하라. 기록되어 있단 말이에요. 빌립보서 사 장 삼 절이에요. 어떻게? 복음을 믿는 순간 태어난 자수 이름이 기록되는 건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한다고? 그들은 그냥 출생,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 받은 것으로 인해서 다 그들이 생명책에 기록받는데, 이거 구원하고 틀려요? 우리 거듭남하고 틀려요? 근데 그들은 그냥 그때그때 용서해 주는, 그러니까 계속 제사를 드려야 하잖아요. 지금 캐토릭하고 똑같아요. 캐토릭하고. 이게 유대교예요, 캐토릭이. 계속 발만 씻는 거야. 근데 우리는 주님께서 완전하게 목욕을 다 씻겨주셨단 말이에요. 답변이 됐는가 모르겠네요. 어, 그런가? 그러니까 경륜이 틀려요. 아까 그러면 지금 거기서 물어봤던 거 뭐예요? 그 쉽게 해서 유대인하고 우리를 구분하지 못하니까 그런 얘기인 거예요. 어? 어? 모세가 저 뭐라고 그럽니까? 저 저 저 저 그 생명책에 지워주시옵소서. 이제 그 뭐냐고 이제 그 뭡니까? 뜻대로 안 돼. 일종, 일종의 하소연이에요. 그런 건데 그들의 지운다는 개념하고 우리는 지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유대인들은 뭐예요? 지금 반쪽짜리도 안 되는, 그들은 크리스찬이 아니라고. 우리는 봉인된 자예요. 우리는 그들에게 봉인된 자. 봉인. 봉인은 뭐예요? 딱 주님께서 그냥 내 것 하고 삼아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은 그렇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저희가 율법으로 한번 지켜서 네가 한번 해봐라. 그런 차원입니다. 구 절.
아까 그래서 이들은 뭐예요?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이에요. 계시록 십칠 장 팔 절 같은 데 보면 땅에 거하는 자들로 세상의 창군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 우리는 이미 생명책에 기록이 돼 있다는 거예요. 구 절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아, 예정 선택이 아니에요. 예정 선택이. 네가 오른쪽을 택하든지 왼쪽을 택하든지 네가 택하라. 자유의지를 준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편에 서기를 바라는데 네가 굳이 마귀의 편에 서면 어쩔 수 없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듣고 지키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예정론이 어디가 있어요? 예정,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십 절 포로로 끌고 가는 자는 포로로 끌고 갈 것이요 칼로 죽인 자는 반드시 칼로 죽임을 당하리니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니라. 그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마흔두 달 동안 성도들이 유대인들이 받는 고난인데 칼로 끌려가 죽음을, 아, 포로로 끌려가 죽임을 당하고 뭐, 뭐, 뭐 뭡니까? 뭐 반기를 들어도 저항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음. 그들은 성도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기는 권능을 받았어. 어, 우리 어렸을 때 그런 얘기잖아요. 야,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야. 지기는 것이 이기는 것이야. 맞는 것이 이기는 것이야. 어른들이 이제 했지만, 뭐 비유, 저, 저, 제가 예, 예, 이해가 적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죽임 당하는 게 이기는 거라니까. 죽임 당하면은 대환란, 환란 성도가 되어서 그들이 천사의 몸으로 부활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몸으로 부활하지만 천사의 몸만 해도 어디야? 어디야? 어, 예레미야 십오 장 이 절 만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가, 나가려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가 이같이 말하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가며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갈지니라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레미야 사십삼 장 십일 절 그가 오면, 적그리스도가 오면 이, 이집트 땅을 쳐서 죽일 자는 죽임에 남기고 또 포로 삼을 자는 포로로 남기며 칼로 칠 자는 칼에 넘기리라. 이게 뭐예요? 지금 오늘 우리가 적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지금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은 적그리스도인데, 어, 다음 시간에 뭐예요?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그건 누구예요? 거짓 대언자예요. 거짓 대언자. 근데 아까 십이 장에서는 사단 용이 있었어요. 용, 그 다음에 금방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적그리스도. 근데 이제 다음 시간에 거짓 대언자가 이 적그리스도를 얼마나 추앙하고 높여주는지를 다음 시간에 공부하겠습니다. 이거 좀 난해한데 저도 지금 해놓고도 음, 부지런히 시간이 어, 길게 하면 어쩔 수 없는 딜레마입니다. 제가 또 길게 한다고 누가 듣지도 않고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